여러분, 일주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자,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 많이 보고 싶었어요. 자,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즐겁게 예배 드리도록 해요. 먼저 전사님이 기도를 시작하겠어요. 기도손, 모두 기도손 됐나요? 전사님 기도하겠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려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다 함께 예배 드려요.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 따라 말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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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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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 따라 나는 주님의 칭찬받는 종. 따라 따라 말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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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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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 따라 나는 주님의 칭찬받는 종. 떠나 떠나 길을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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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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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따라 나는 주님의 사랑받는 종. 틀리지 않아도 보진 못했어도 믿음으로 하나님 따르는 주님의 종 순종할래요. 따라갈래요. 감사해요. 떠나 떠나 길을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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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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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따라 나는 주님의 사랑받는 종. 틀리지 않아도 보진 못했어도 믿음으로 하나님 따르는 주님의 종 순종할래요. 따라갈래요. 감사해요. 틀리지 않아도 보진 못했어도 믿음으로 하나님 따르는 주님의 종 순종할래요.
따라갈래요. 감사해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난 절제요, 균형 잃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절제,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난 절제요, 균형 잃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절제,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이겼네 이겼네 마귀와의 싸움에서 여호와 니시. 이겼네 이겼네 모든 유혹 물리치고 승리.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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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나가세 나가세 선한 주님 힘을 믿고 여호와 니시 담대히 나가네. 두 팔 벌려 도우시니 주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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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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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전사님이 읽을 때 우리 친구들 같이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27절 성경책 피도록 해요. 사무엘상은 구약에 있죠? 자, 준비됐나요? 전사님 읽을게요. 준비, 시작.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사무엘상 1장 27절 말씀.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또 우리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잘 배워보도록 해요. 영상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한나의 기도. 이스라엘의 라마라는 지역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어요. 브닌나는 자녀로 인해 늘 기쁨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자녀를 낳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으로 여겨졌었어요. 하지만 한나는 자녀가 없어 마음속에 늘 슬픔이 있었어요. 엘가나는 한나를 더욱 사랑했기에 항상 더 많은 몫을 그녀에게 주었어요. 그런 행동을 보며 질투가 난 브닌나는 한나를 모질게 조롱하고 자녀가 없어 아픈 마음을 건드렸어요. 이러한 일들은 해마다 되풀이되었죠. 끝내 한나는 눈물을 흘리며 음식을 더 이상 먹지 않겠다고 했어요. 사실 한나에게 아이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슬픔에 잠긴 한나는 괴로운 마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울고 또 울었어요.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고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입술만 움직이는 것을 보니 이 여인이 술에 취한 것이 분명하구나.
하지만 한나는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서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뿐이었어요. 엘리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술에 취한 채 여기서 이게 무슨 짓이요? 빨리 포도주를 끊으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장님. 저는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께 제 마음을 쏟아놓았을 뿐입니다. 저를 악한 여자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엘리가 대답했어요.
평안히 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당신이 기도한 것을 허락하시길 간절히 바라오.
제사장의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간 한나는 음식을 먹고 다시는 슬퍼하지 않았어요. 얼마 후 한나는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그 해에도 엘가나와 가족들은 모두 제사를 드리기 위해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갔지만 한나는 동행하지 않았어요. 한나는 말했어요. 아이가 젖을 떼면 성전으로 데리고 가서 그가 하나님을 모시며 영원히 그곳에 있게 하겠습니다. 엘가나는 한나가 원하는 대로 해주었어요. 젖을 뗀 후 한나는 아이를 데리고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저는 예전에 당신 앞에서 울며 기도했던 여인입니다. 여기 이 아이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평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리겠습니다. 한나는 여호와께 경배하고 집으로 돌아왔고 어린 사무엘은 제사장 밑에 남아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어때요? 재밌었어요? 한나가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응답하시는 분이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한나처럼 무슨 일이 있을 때, 무슨 일이 꼭 있어서 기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기도할 때 하나님은 꼭 응답해 주시는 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기도하는 습관이 꼭 필요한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꼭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훌륭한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해요. 약속해요. 전사님이 이제는 마무리 기도할게요. 자, 기도손 기도하겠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려요. 우리가 무슨 일이 있든 무슨 일이 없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기를 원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기도하는 훌륭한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나처럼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꼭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또한 그런 훌륭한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